북한 인권을 위해 목소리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이 인사말이 11일 미국 워싱턴 연방의회 의사당 앞 잔디밭에서 크게 울려퍼졌습니다. So 북한 자유를 위한 한인교회 협의회가 이날 개최한 북한 인권 행사에서는 미국 전역에서 온 85명의 재미한인 청소년과 청년 대학생들이 그동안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수고한 인사들이 연단에 나올 때마다 이 인사를 했습니다. 올해로 9년째 열린 이 행사에 9년 연속 참석한 에드로이스 미국 연방 하원 외교위원회 위원장은 이 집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는 단체 측에 사의를 표하며 북한 인권 문제를 알리는 이런 행사는 계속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로이스 위원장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상원을 하 통과한 북한 인권 재승인 법안을 서명할 것으로 보느냐는 자유아시아 방송의 질문에 그럴 것으로 믿는다고 답했습니다. 이날 연사로 참가한 테드 요호 의원 역시 북한 주민들에게 생명권, 자유, 행복 추구권이 보장돼야 한다며 북한 인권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자유연합의 수잔 솔티 대표는 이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북한 주민들의 자유라며. 이것이 북한 문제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집회에 참석한 재미한인 청소년들과 대학생들은 이에 앞서 백악관 앞에서 북한 인권 문제가 이북 협상에 덜어지기를 촉구하는 집회와 가두 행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RFA 자유 아시아 방송 이상민입니다.